안녕하세요. 화요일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요 미니 밭대기 요거 요 미니 밭 요 금 저희가 자구 떼어서 이렇게 갖다 놓은 밭인데요. 오늘은 요 밭대기를 좀 저렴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금이 더 많이 들었어요. 이 안에는. 왜냐면 금만 제가 떼어다 이렇게 갖다 꽂아 놓은 건데 금이 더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얘네를 음, 열 개 금하고 무지하고 무지도 좀 있네요. 보니까 지금 보니까. 근데 다 금기들은 다 있네요. 이렇게 금하고 무지하고 섞어서 오늘 열 개, 열 개씩 묶어서 나갈 거예요. 음, 금도 잘 들은 애들도 있고 하나씩은 다 놓줘야죠. 금을. 그래서 금하고 무지하고 섞여 있는 아이들 오늘은 요 밭대기를 열 개에 어, 얼마에 내드리면 될까? 사이즈가 요렇게 좀 큰 것도 있지만 또 요렇게 좀 작은 것도 있어요. 요렇게 작은 것도 있는데 또 작은 거는 또 금이 많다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섞어서 나갈 거예요. 큰 것도 나가지만 작은 것도 나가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좀 섞어서 나갈 거예요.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열 개, 열 개 랜덤 딱 열 세트만 받아볼게요. 오늘은. 음, 오늘은 제가 새벽에 두 시에 일어났더니 음, 일을 해도 능률이 안 오르네요. <laughs> 음, 그래서 요거 오늘 열 개 얼마 내드릴까? 칠만 원이면은 음, 어우, 연충투금이 아주 좋으네요. 열 개 섞어서 이렇게 금하고 무지도 섞어서 나가. 여기는 중투금이 많으네요. 보니까요. 요거는 아그네스 로즈인가? 여기 뭐지? 요거는 뭐 엔젤폴도 있고 뭐 이 안에 골고루 좋은 게 많네요. 이것도 아주 금이 예쁘네요. 이렇게. 요거는 또 키메라 금도 이렇게 또 들어있고. 아, 아이고, 요거는 재택하는 사람들 참 좋을 것 같으네. 요 밭은 제가 오늘 처음 내는 건데요. 요 밭은, 요 밭은 제가 처음 내는 건데, 아, 이거 개당 만 원씩. 요거 열 개 오늘 팔만 원씩에 내드릴게요. 열 개에 팔만 원. 뿌리도 다 있어요. 뿌리도 다 있고, 어, 금이 더 많아요. 금이 더 많은데, 어, 골고루 섞어서 요렇게 조그만 아이도 나갈 것이고, 뭐 잇꽂이도 서, 나갈 것이고, 섞어서 나갈 거예요. 섞어서. 섞어서 열 개에 팔만 원. 이제 요렇게 낼 수 있는 아이들은 이제 저희도 이제 없어요. 많이 내서 이제는 요렇게 낼 수 있는 아이들이 없어요. 맨날 새로운 아이들을 좀 요렇게 선보인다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네요. 음.
음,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요거는 하나에 좋은 삼십만 원짜리인데. 백금, 에보니 백금 대형종. 음, 그래서 오늘은 요 밭을 열 개에 팔만 원씩에 랜덤으로 열 세트만 내드릴게요. 열 세트만. 음, 그래서 이제 금 좀 이렇게 시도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커팅도 좀 해보고, 금 좋은 아이들은 커팅해도 금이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금기 있는 아이들은 커팅을 하면 그거는 백 퍼센트 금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사실 요렇게 금기 있는 아이들이 더 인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택배는 어제 저희가 몇 분만 빼놓고는 택배는 어제 두 차가 나갔어요. 그래서 어제 택배가 많이 나갔는데, 어, 못 받으시는 분들은, 오늘 못 받으시는 분들은 연락을 좀 따로 주세요. 그래서 요 밭은 오늘 랜덤 조그만 아이, 큰 아이, 무지하고 금하고 섞어서 열 개에 팔만 원씩에 나갑니다. 랜덤이에요, 랜덤. 이렇게 금기 있는 아이들이 다, 다요. 금기 있네요, 다. 이거 제가 그 자구를 떼어서 이렇게 다 꽂아놓은 아이라서 다 금은 다 금이네, 보니까. 요, 요런 뭐 금도 있고, 요렇게. 요 밭이 좀 꽂아놓은 지가 좀 돼서 거름도 좀 약하고 그래서 밭을 한번 훌렁 이렇게 뒤집어야 될 것 같아서 요 밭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오늘 열 개에 팔만 원이에요. 음, 랜덤으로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저쪽으로 자리 이동을 한번 할게요. 음, 요거는 에보니 백금 대형종인데요. 이렇게 뽀글이에서 이렇게 금 세 개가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 요거는 백금이에요. 백금. 음, 요거는 세 개 달려 이렇게 뽀글이채 뽑아서 갑니다. 요거는 십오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백삼십육 번은요. 이렇게 다크 파멜라 같아요. 이렇게 금이 하나가 잘 들었죠? 음, 백삼십육 번 요거는 팔만 원 드립니다. 팔만 원. 요 밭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꼬물이들만 많이 있어서 이렇게 금들이 잘 올라오는데 음, 그 다음에는 백삼십 번인데요. 요거는 아주 핑크핑크하지요. 어, 에보니 핑크색으로 이렇게 무리들 아주 예쁩니다. 뿌리가 튼실해요. 백삼십 번은 칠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일 번은요. 실버 레오파드, 레오파드금. 요거는 이렇게 커팅 한번 하셔도 되겠어요. 요거는 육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이 번 세인트 루이스 금 커팅 하셔도 되고 아주 예쁩니다. 요거 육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은요. 요게 에보니 복륜인데 아직 어려서 그죠? 음, 요건 십만 원에 하나 내드려 볼게요. 백삼십삼 번 십만 원에. 그 다음에 백삼십사 번은요. 요렇게 아주 에보니가 아주 예뻐요. 한엽으로 한엽지고 아주 예쁩니다. 백삼십사 번 요거는 오늘 구만 원에 하나 내드립니다. 구만 원에. 오늘은 이렇게 금들이 눈에 잘 안 들어오네요. 그래서 찾으러 다니고 다니고 이렇게 아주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찾으러 다니네요. 음, 또 한번 자리를 옮겨 볼게요. 백삼십팔 번은요. 요거는 중투금 뽀글이가 이렇게 아주 자구가 바글바글 달렸네요. 이렇게. 요거는 시원하게 요거는 십만 원 드립니다. 뿌리채 갑니다. 요거 좀 보세요. 킨지 말이에요. 이렇게 이쁘게 달려있어요. 백삼십팔 번은 요거는 십만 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칠 번은요. 에보니 백금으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요거는 구만 원 나갑니다. 구만 원. 그 다음에 백삼십구 번은요. 엔젤펄 젤리 뽀글이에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이렇게 큰. 요거는 오늘 육만 원 나갑니다. 육만 원. 그 다음에 백사십 번은요. 에보니인데 이쁘지? 휘강금인가? 뭔지 모르겠네. 백사십 번 요거는 커팅해서 이렇게 자리 잡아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일 번은요. 블루진 마리아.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달려있지요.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사이즈도 이렇게 큽니다. 요거는 오늘 삼십오만 원 드립니다. 백사십이 번은 시밀레, 시밀레 금, 시밀레 금인데 아주 요것도 커팅해서 이렇게 놓으면 아주 예뻐요. 어, 커팅하셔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좋고, 음, 요거는 오늘 삼십오만 원 나갑니다. 제가 이쪽으로 조금 돌아볼게요. 요 몰개인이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자구인데 이렇게 금이 아주 잘 들었지요. 두 번째 떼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금이 굉장히 잘 들었어요. 이렇게 뽀글이가 뽀글뽀글한 게.
음, 이것도 아주 예쁘고. 백사십삼 번은요, 요거는 킨즈 마리아 뽀글이인데요. 요렇게 아주 이쁘죠. 킨즈 마리아 뽀글이 요거 이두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그 다음에 백사십사 번은 황진이 오페라 금. 아주 조금해도 안 펑지게 잘 들었어요. 요거는 오늘 이십만 원 특가로 나갑니다. 그 다음 백사십육 번은 눈꽃. 눈꽃 생얼 요렇게 두 개. 이거 올금은 아니에요. 아주 사이즈가 이-, 좋아요. 이뻐. 이렇게 잇꽂이로 나온 아이인데. 요거 눈꽃은 오늘 요거 오십오만 원에 낼게요. 오십오만 원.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오 번은 플라멩고. 플라멩고. 요거는 플라멩고, 플라멩고라고 했는데 제가 스타보스라고 이렇게 해서 잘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저는 맨날 헷갈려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풀 스타보스금 가격 십오만 원에 그냥 낼게요. 그 다음에 백오십이 번은 어, 이게 클라우드 킨인지 실크인지 아무튼 아, 클라우드 킨 같아요. 클라우드 킨. 뿌리는 없어요. 요건 오늘 십오만 원에 낼게요. 십오만 원. 그 다음에 백오십일 번은 요게 스프레이드 마리아인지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요게 아주 요 색상 좀 보세요. 굉장히 멋있는 아이인데 가격도 좀 나가는 아이. 요거는 오늘 삼십만 원에 내봅니다. 진짜 간지나는 아이인데 얘는. 그 다음에 여기 설백이. 설백이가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크진 않죠. 그래도 짱짱해요. 요래도 뿌리도 있고. 음, 한 삼, 사 정도 되네요. 요거는 오늘 삼십오만 원 드립니다. 삼십오만 원. 그 다음에 백오십 번은 자옥이에요. 자옥이. 삼십만 원. 자옥이 요거는 삼십만 원에 드려요. 그 다음에 백사십구 번 요거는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아주 이쁘죠. 물도 들어가면서 백사십구 번은 요거는 이십, 아우, 전화가 자꾸 오네. 이십구만 원입니다. 음, 그 다음에 백오십삼 번은요. 에보니 복륜이에요. 에보니 복륜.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커팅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요거는 오늘 사십만 원 특가 나갑니다. 사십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일 텐데요. 요게 이제 아카이산 글래머. 뿌리가 이렇게 솔솔 내려요. 아주 이쁘죠? 아카이산 글래머. 요거는 오늘 삼십만 원에 나갑니다. 전화가 계속 와서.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어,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